수도권 미분양 아파트 중에서 분양가를 정말 많이 할인한 지역, 바로 일 호선 부천역 급행과 특급 노선을 이용해서 서울 출퇴근도 정말 편리하신 지역인데요. 도보 오 분 내로 이용할 수 있는 정말 초역세권에 있는 아파트 매물입니다. 백 세대가량의 중규모 세대수를 보유하고 있고, 여기는 월세 보증금 수준으로 이천에서 삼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하신 호실도 있고요. 그만큼 담보가치가 좋다는 뜻이겠죠. 오늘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을 소개시켜 드리는데 여러분의 입맛에 맞는 구조, 어떤 집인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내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부에 다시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부천역에서 제일 가까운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세대수가 많지만 가격이 저렴합니다. 한 동짜리 아파트에 비해서 많은 폭의 할인이 있었는데 일억 이천만 원 할인했습니다. 여기 옵션들도 많으니까 끝까지 보시고요. 자, 이렇게 첫 번째 타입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짧은 시간에 두 가지를 보셔야 되니까 잘 따라오셔야 돼요. 여기 냉장고 자리 또 그리고 주방에 정말 힘을 많이 실었고요. 여기서 식사를 하시기에도 괜찮은 공간들이 나옵니다. 인테리어는 두 가지 타입 다 비슷한데 첫 번째 타입은 주방과 거실 이렇게 아늑하게 일체형 구조로 활용하시게 되고요. 일반적인 아파트 구조와는 사뭇 다르죠. 위에는 에어컨, 실링팬 잘 들어가 있고요. 방 두 개가 이쪽 아트월 뒤쪽으로 펼쳐집니다. 한쪽은 이렇게 넓게 준비되어 있는 방인데 이 방 크기도 괜찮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에는 보조 주방처럼 펼쳐져 있는데 애벌빨래 하시는 정도 용도로 활용하시고요. 위쪽에 세탁기, 건조기는 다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한쪽에 방화문 안쪽에는 보일러와 실외기 별도로 배치가 가능하고요. 바로 이어지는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를 안방으로 사용하시는데 공간감이 상당히 넓습니다. 위쪽에도 거실에서 마주 볼 수 있었던 통일감 있는 인테리어로 엘이디 매립등 잘 들어가 있고요. 또 반대쪽에는 부부만이 이용하실 수 있는 욕실인데 샤워부스 정말 깔끔하게 설치했습니다. 단차 시공돼 있어서 물이 넘어올 걱정 없고요. 이 반대쪽으로 보시면요, 이쪽에도 거울 그리고 수납장도 정말 예쁘게 마감했습니다. 일반 호텔에서 볼 수 있을 정도의 욕실 인테리어라고 보여집니다. 다시 거실 주방을 지나서 한번 볼 텐데 여기 거실 반대쪽에서 주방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정말 예쁘게 떨어지는데요. 매립형으로 이렇게 티비 자리도 마련을 해드렸고 대형 티비 하나만 놓으시면 거실 인테리어가 잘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간감이 실제로 보시면 정말 넓게 펼쳐지는데 주방 느낌 정말 세련됐습니다. 깔끔하게 인테리어도 조명도 정말 신경 많이 썼고요. 이쪽에서 이어지는 메인 욕실입니다.
부부욕실보다도 다소 큰데 여기도 샤워 파티션 설치가 잘 돼 있고 수건장도 마련이 돼 있고 코너 선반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입니다. 여기 입구에서 가까운 마지막 방입니다. 이 마지막 방은 첫 번째 방에 소개시켜드린 데보다도 다소 작지만 자녀분들 방으로 이용하시기가 좋고, 한쪽으로 붙박이장을 길게 짜시고 또 이쪽으로 침대 자리 배치하시면 자녀분들 이용하시기도 적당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 구조가 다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두 번째 타입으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구조를 보시면요, 여기는 일반적인 아파트 구조에 더 가깝다고 보셔야겠습니다. 일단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 동일하지만 다른 느낌을 자아냅니다. 왜냐하면 좌우로 방들이 펼쳐지기 때문인데요. 주방 공간 여기는 일자형 구조입니다. 십일자 공간을 사용하시게 되고 여기도 물론 냉장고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예쁘게 매립되어 있는 인덕션, 이쪽에도 포인트 공간으로 바깥에서 바라볼 때 예쁘게 디피해 놓으시기 좋겠습니다. 위쪽으로도 조명등이 들어간 건 동일한데요. 여기는 거실에도 예쁘게 조명등들이 마감이 되어 있고 첫 번째 보여드렸던 오 구 타입보다는 다소 더 넓은 크기의 거실입니다. 거실 인테리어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전창이 정말 넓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남향 채광과 그리고 조망을 마음껏 살린 설계인데 저 멀리 보이는 게 소래산과 성주산이 둘러싸여 있고 조용하고 아늑한 동네입니다. 하지만 부천의 외곽지가 아니고요. 여기는 부천역 도보 오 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는 정말 초역세권 매물입니다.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보실 때 이렇게 예쁘게 펼쳐지는 전경이 참 마음에 듭니다. 거실과 주방을 뒤로 하고 방 두 개가 우측으로 펼쳐지는데요. 여기는 첫 번째 방입니다. 자녀분들 방 이용하시기가 물론 널찍하고 바닥에는 따뜻한 톤으로 강마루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는 여긴 부부 침실인데요. 부부분들 이용하실 때 옆에 널찍하게 부부 욕실 돼 있는 게 포인트이고, 이 집에는 메인 욕실, 부부 욕실 가릴 거 없이 정말 힘을 많이 실었는데 공간 활용하시기가 좋고 또 샤워하시기가 폭이 참 괜찮습니다. 부부만의 공간을 이렇게 침대 널찍한 걸 놓았는데요. 이 반대쪽 아치로 마감되어 있는 공간을 지나보면 여기는 자주 입으시는 옷 정도 보관할 수 있는 드레스룸으로 쓰시게 되고요. 반대쪽에는 환기 가능한 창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에 가까운 메인 욕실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소개하면 이 집의 두 가지 타입 소개가 끝납니다. 여기 메인 욕실 보시면요, 부부 욕실과 마찬가지로 넓고 쾌적한 샤워 공간 잘 나오고, 여기는 조적처럼 마감이 되어 있는 세면대인데 세면대 느낌 정말 괜찮지 않으세요? 그리고 양변기도 널찍하게 공간을 잘 차지하고 있습니다. 메인 욕실 옆에 이어지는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누가 봐도 드레스룸을 이용하기가 좋지만 자녀분들 방 주셔도 괜찮은 크기입니다. 한쪽으로 침대 배치하시고 다니는 동선 확보하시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는 보일러실, 실외기실이 위치가 되어 있고 채광 환기창이 있고, 그 밑으로는 여기는 간단한 애벌빨래 하시고 세탁기, 건조기, 기본 옵션 매립으로 깔끔하게 워시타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타입 다 살펴드렸습니다. 오십구 타입과 육십사 타입, 이렇게 넓어진 공간감과 구조, 여러분들 입맛을 잡기 위해서 또 한 가지 구조가 더 있습니다. 실제로 이 현장을 방문하시는 분들 중에 대다수 분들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일반적인 아파트 타입을 선호하시지만, 하지만 방 두 개짜리 그리고 널찍한 테라스가 있는 세대도 있으니까 많은 분들의 니즈를 충족시키기가 좋습니다. 입지를 살펴보면 부천역 도보 오 분 내로 이용할 수 있는 일 호선 급행을 이용하시기가 좋고, 여기는 부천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상업시설도 잘 발달되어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입주금을 적게 움직이시는 이번 이사철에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이천만 원, 삼천만 원으로 계약부터 입주까지 가능한 매물이니까 궁금한 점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소개 마치겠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